어, 바로 잡혔어.
어?
어?
심해 원챔이라고? 어디? 뭐야, 리퍼인데? 아, 시메트라네. <laughs> 와.
심해 원체 왜 이렇게 많아?
아,
엄청 잘한다고요?
아유, 아니 시스턴이야?
잘해.
방금 시켜버렸는데?
잘해. 이거 안 해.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 말 그래 그냥 아니 이거 얘기를 해야 돼.
공격력 증가. 아나, 조사해보면 당신 놓는 치료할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전판 심해 욕하네 저기 있네 상대 팀에.
타이밍?
네.
3개월 보고.
아, 저 새끼 존나 욕해.
저 방금
깠다.
야.
나 쟤랑 아까 해서 이겼나? 졌나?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심해가 라인이라고 생각하고 하면 돼.
시메트라 뭔가 좀 불길하다.
화이팅.
가자.
아래. 상대 자리야. 2층이에요 애들.
야, 오른쪽 크게 돌자. 오른쪽.
오른쪽 2층에 있어요. 오오.
디바 있으니까. 방벽 뒤로 오세요.
죄송합니다.
저거 상대라 나 너무 본다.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크게 돌 거 아니야?
크게 돌아야지. 어디가? 어디 가요?
어디가 디바?
어디 가요? 라인 뒤로 오세요. 라인 뒤로.
이렇게 겐지 잡아. 겐지.
라인 뒤로 오세요.
겐지 혼자 있어요 지금.
어디가 아프세요?
아라님
겐지 라인.
계단으로 가자, 가자, 계단으로
라인 보세요. 아이,
공격력 증폭.
가자.
아, 메르시 완전 때리지.
디바 흩어요.
메르시 죽겠다 야.
메르시 날라와요 날라와요.
저 자요.
제가
우리 라인 피벤 라인
나,
메르시
피벤 기다려.
아, 떨어졌어요.
어딨어 메르시 어딨어.
겐지디 겐지디.
야, 팔 어디 갔어?
공격받고 있어요.
뒤에 디바한테 강간 당하고 있어.
겐지 봐줘 겐지. 이거 빼야겠는데? 궁만 채워주겠다요?
통 하나 뒤에 있어요. 통 하나 컷.
깨끗이 나았어요.
아나 낙사예요 아나 낙사예요.
나이스 나이스.
가요 가요.
갑시다.
가고 있어요 지금.
아, 겐지. 겐지 디.
파라야.
나 케어, 나 케어. 아, 씨.
케어 안 돼. 이 겐지 봐줘야 돼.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아 죽겠다.
아, 힐 줄라 했는데 디바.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압할 준비가 되셨어요.
김모치 빠졌어요.
부활 70.
어디가 아프세요?
디바가 너무 잘 본다.
자리야 잔다 밖에.
파라밖에 없지 않아?
자리야 잔다.
돌 받고 해, 돌 받고.
저 부활 80%.
제가 함께합니다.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라인 라인 라인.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나컷이에요, 아나컷이에요.
저 부활했어요, 부활했어요. 죽어도 괜찮아, 죽어도 괜찮아.
어좀 봐줘 라인.
라인 잡자, 라인 잡자.
팔 어디 갔어?
뒤에 겐지였어요.
라인 다운, 나이스. 들어가자, 들어가.
저 부활했어요. 죽어도 괜찮아요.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나이스.
통 하나 따줘요.
좀 해, 얘들아.
뭐야, 파라 쌀이?
저 힐 좀 저 부활 해주시면 안 돼요?
아, 할 필요 없어.
아, 나, 아,
아 하지마, 부활하지 마, 부활하지 마.
아구나.
궁이 왜 써져, 아.
먹었어, 먹었어. 가자.
어디가 아프세요?
저 부활했으니까 하면 정면으로 바로 가봐요.
이거 겐지 안 잡고 가도 돼?
뒤에 겐지 있어요. 무시하고 가요, 무시하고 가요, 님들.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정면으로 한번 바로 가.
무시할게요.
모여서 죽어요.
절 공격해요.
힐, 힐.
이거 파라 어디 갔어, 파라. 어휴.
아, 뒤에 계속 들어갈게요.
아니, 파라 어디 갔니?
아이,
아
1점 좀.
다
뒤에 겐지 봐야지. 바로 앞에 안 돼.
아니,
겐지 왼쪽에 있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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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아 빼요.
파라가 안 보여. 주고 싶은데.
안 돼요, 이거.
빼세요, 빼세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겐지를 너무 신경 안 쓴다.
이거 살려야 되나?
살려야 돼. 두 명 있는데. 겐지 아예 필.
아니야, 살리지 마.
내 시종은 죽지
왜 살?
3명이야, 3명.
않아요.
3명이 그냥 살렸지, 3명이에요.
아,
괜히 살렸나?
좀 중간에서
쌀이?
아,
거점 가서 했어야 되는데.
알겠어.
아쉽네.
뭐야? 아 기다린 거잖아.
야, 부서졌어?
제가 거점에 모이시 가야 합니다.
저 포화 60%예요.
제가 왔어요. 지원이 필요해요.
다 기다리죠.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겐지 필, 필, 망치한대, 망치한대. 와, 면
완벽.
공격력 증폭. 어머해주세요.
포화 있어요.
부활 70%예요.
겐지 어딘데? 아, 말을 해줘요, 님.
아니야.
겐지 니 바로 밑에.
아, 그냥 진입 한번 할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말끔히 나았어요.
부활 85.
아, 씨,
라인컷, 라인컷.
아 이발 진짜.
진짜
야, 우리 힐러 없어. 왜 가? 아니, 우리 힐러도 없는데 왜 가는 거야, 갑자기?
왜 들어간 거야?
파랑 지금 메르시 없어. 왜 가?
다 죽으셨네.
죽었는데.
이거 파르시 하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뒤에서?
그럼 그냥
자리 없어서 힘들 텐데.
공속으로 시작할게요.
아, 자리야가 없네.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아, 이 새끼들 나 안 죽여, 씨. 나 안 죽여.
저 부활 있어요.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
그럼 공속으로 시작할게요.
적을 쫓아주세요.
아
아, 겐지 너무 짜증난다 진짜.
아니, 아무도 뒤에 계속.
겐지 잘해.
메르시 그냥.
아이고.
부활 속으로 루시오 할게요. 야, 근데 왜 내가 힐 금이냐?
만큼이 나왔어요.
아나야, 너 힐 몇이야 지금?
힐. 아.
3400.
아, 별 차이 안 나네? 100 차이 안 나네. 가요, 저 부활 있어요.
절 믿으세요.
들어가요.
겐지 오른쪽. 아, 겐지 좀 보자.
걸고 있어요.
아, 겐지 보면 겐지 아무도 안 봐.
아, 심해가 계속 오른쪽인데 심해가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이거 메르시 뺄게요 이제.
아, 나 볼 생각을 안 해요.
50m라. 송계동기 설마.
이거 루시오 있어야 돼요. 겐지
아, 이거
루시오 지금
있어요.
나가지 마봐요.
했어요. 어야, 가지마 가지마요. 지금 손 깔았다, 손 깔았다.
나가지 마봐요.
순간이동이 만졌다.
가자 가자. 뭐예요 뭐예요.
같이 같이 같이.
아, 같이 가, 같이 가. 다 왔나?
들어갈게요.
가자 가자. 뛰어.
겐지 겐지.
겐지 볼게요.
너프디.
겐지 왜 이렇게 안
넣고 뒤로.
그렇지. 우리 안 할게요. 뭐라고?
상대 하나 다운.
자리야 피인데?
자리야.
야, 이거 싫어?
자리야 다운.
라인이 망치 몇이에요?
한 칸만 먹자, 한 칸만.
디바 존나 오래 잡네.
저 궁 있어요. 아, 궁 있어요?
살아올 수 있어요? 디바?
아, 죽었어요.
겐지 앞에.
와, 저기 전부 다 불타고 있네.
아,
아, 씨발, 겐지 존나 잘하네. 그건 잘하는 거야.
겐지 필. 아, 뭐야 라인.
아, 존나 안 돼.
겐지 다운.
갈까요?
라인 너무 들어가.
갈게요.
자리야 필.
라인 켜, 라인 켜.
자리 필! 아, 못 잡았어.
우리 성하나 메카, 우리 메카 타셨어요.
라인 필, 라인 필.
목표.
아, 진짜.
와.
아, 겐지 왜 못 던지는 거야?
어? 어.
덕분이에요.
16. 지금은 16. 어. 저 비트 80이에요.
뭐 그냥 라인 방 여기 타고 죽어요.
뭐야, 겐지 뭐야, 겐지 뭐야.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힐
겐지 겐지 1피.
겐지 힐 밴, 힐 밴.
1피, 1피.
필.
나이스.
나이스 땄어요, 땄어요.
저 부활 90%. 아, 부활이 한다.
가야 돼.
비트 90%.
들어간다, 들어간다.
저 비트 있어요, 비트 있어요. 가요, 가요. 저 비트 있어요.
저 방 안에 아,
우리 순간이동기 있어, 순간이동기 있어.
순간이동이 어디야?
몰라?
있어요?
어딘지 모르겠는데. 디바님 피빼 우리 순간이동기 있어요. 괜찮아.
빨리 타야 돼요 이거. 상대 디바 부수는.
뭐야?
아,
야, 부서졌어.
영통.
와, 씨. 그냥 시메트라고 딴 거 안 되나?
이게 원챔이라 말해봤자.
A 막으면 되지. 쟤네 잘해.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3탱 하면, 아, 이거 3탱 해야 되는데.
아 열받는다.
3탱을 못해요, 심해 때문에.
정희님이 원래 딜러 하시나? 이거 자리에 안 되지?
제가 지금 해요?
행동이? 행동님이. 아니, 나 그냥 하시던 거.
아, 겐지를 몰랐다지.
방벽 있어야 돼. 이거 주는 방벽이. 라인 되시는 분.
디바님 그냥 자리야 하시면 안 돼요?
저 아나 할 테니까 그럼 자리 하실래요?
아 자리 안 되는데.
아, 뭐라고요?
라인 저 돼요. 저 라인 most예요.
아, 이렇게 해요. 어쩔 수 없지.
그런 게 갈래? 가자.
겐지 브리핑 나면 빨리 던진 거예요.
아, 저 새끼들 못하는 거 짜증나네. 저 2층 막자, 2층. 아, 심해니까 앞에 막자. 아, 쏘리, 쏘리. 사과할게요.
까요, 까요.
사과할게요.
다른 애들은 팀에 먼저 하면 뭐라 해요?
아니, 심해 잘해. 갑자기 왜 갑자기 더 잘하는 거야. 우리 팀에 까지 마.
노래 까야 이제.
까면서 하지 마요. 어디가 2층 막자고.
너무 앞이니.
이거 어떡하자고.
2층, 2층, 2층.
어디가?
뭐라.
2층이야 2층. 이속 좋게 뛰뛰뛰.
불안하다.
빨리 방패 들어, 방패 들어, 방패 들어.
솔저 오른쪽으로 와요.
겐지 들어온다.
여기 있으면 돼.
아니 맥크리도 왜 또 저기 있어. 윈스턴 오른쪽. 윈스턴 있네.
한번 재웠어.
거점 밟아요, 거점. 디바님.
겐지 잡아, 겐지. 계단. 아, 아깝다.
아, 라인.
우리 이렇게 라인 피벤.
야, 루시 따자.
우리 지금 라인아트 없어요.
아나 계속 힐 주네.
케어 좀 해줘요.
루시오피, 루시오피 나이스.
와 이거.
오, 시메타 잘하는데.
먹겠다.
이마 가야겠는데.
못 막아, 빼요, 빼요.
뒤로 뒤로.
하나님 좀 더 줘요.
티벤 맥크리.
왼쪽이
디바 힐 밴 이게 아.
우리 송하나 메카 터졌어요. 너프.
들어온다, 들어온다.
야, 미쳤다.
아유. 다 먹다.
나이스?
있나?
지금 상황 비슷한데? 쟤는 힐러 없어요, 지금.
겐지, 겐지.
아, 됐다. 아, 진짜. 우리 그냥 윈스턴 해요.
겐지 막을 사람이 없네.
겐지를 아예
비비고 있어, 비비고 있어.
디바 내리고 윈선 하세요.
아, 근데 이거 1단계도 먹히면 안 돼.
디바가 쓸 것 같아.
미스터 필, 미스터 필.
라인 형 최대한 비벼. 저 비트 90, 비트 90. 오, 시메트라 나이스.
겐지 뒤에 있어요.
똥마트라 겐지.
겐지 다운.
이거 시메트라니 뭐냐? 이거 보호막 쓰는 게 아니라 감시포탑 좀 깔아요. 보호막 너무 위험한데, 저 위치가.
아.
위치가 너무 위험해.
미스터 빼요, 빼.
저 비트 있어요.
저 석양 있어요.
예. 아이고, 아이고. 왜 그래, 빼.
뽕 몇이에요? 뽕 몇? <clears throat>
아니.
뭐야, 보호막 부서졌어.
뽕 몇이에요? 뽕 몇이냐니까?
아, 33이야, 33. 아까 썼잖아요. 겐지 D.
중요. 와, 겐지 너무 잘해.
와, 겐지 다 잡았네.
아니 파라를 왜 꺼내? 여기서 지금?
뜬금 팔아? 한 템포 빠르게.
디바 잔다, 깨우지 마. 아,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방벽, 방벽, 나, 하나.
응.
밟아야 돼, 밟아야 돼.
그래?
비비고 있어요 지금. 살려줘요.
저 궁 땡겨요, 들어가면.
아, 겐지 미친 것 같다.
아, 개 아깝다.
내가 마스터 가는데?
응.
어.
최고의 플레이.